지금 회사에서 신봉선 주의보가 있어. 신봉선이 너무 예민해서. 사장님? 아, 사장님이세요?
네.
모둠 일단 하나 주시고요. 소주 하나, 맥주 하나요.
소주 하나, 맥주 하나 드릴까요?
네, 한 1병씩. 예.
네.
나 이거 먹고 싶어서 찍자고 한 거 아니야. 내가 곱창집에서 먹방 찍자고 하니까 먹방을 핑계로 드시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오해 때문에.
아무도 오해 안 했는데.
<laughs> 너가 그랬다며. 언니가 먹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냐고. 너 그렇게 검은 마음으로 날 보지 마. 너 소맥 한 잔 해라. 언니가 맛있게 말아줄게.
네. 짠.
한번 먹어봐.
여기 오는 사람들은 이것 때문에.
예, 예. 아, 진짜 집에서 끓인 것 같다.
약간 소고기 뭇국 같다.
거짓말 좀 하지 마. 소고기가 일도 없는데 무슨 소고기 물고기야. 그 콩나물인데.
그 약간 육개장 같은 그런 느낌.
이렇게 맑은데 무슨. 네, 육수가 있어. 그래서 맛있어.
매운 고추 좋아하면 매운 고추 줄게.
예, 감사합니다.
고추도 따다 주는 거야.
아, 진짜요? 오. 아, 사장님 봐봐. 저기서 막, 사장님 봐봐. 저기서 막 따셔.
이거
사장님, 이거 너무 매울 것 같은데요? 뭐 할라피뇨가 왔어. 이 정도면 진짜 핵 매운 건데?
응.
씨 없는 거.
그게 아니라 여기로 그게 아니라 여기로 와서 에스테라를 해야지.
야야야. 씨 없는 거. 야야야. 아이, 여기 나이 처먹고 좀 정신 차려라.
에스테라. <laughs> 찐이다. 이건 찐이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얘가 뭐죠?
요 염통 막창.
막창.
네.
썸네일은
곱창 대창.
곱창, 대창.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오, 맛있다. 맛 진짜 부드럽다. 담백해. 아, 이제 정말 좋아하는 대창 먹어볼게요. 소분이 너무 잘 돼 있어. 겉이 다른 껍데기로 한번 쌓인 것 마냥, 마치 옷을 입은 것 마냥 이렇게 크리스피하게 코팅이 되어 있어. 그리고 이 야채도 엄청 맛있네. 가운데 있는 이 야채가 이렇게 익으면 양배추랑 콩나물이 이렇게 흐물흐물해지는데 약간 이 좀비 상태가 너무 맛있네요. 근데 왜 맛집인지 알겠네요. 확실히 특색 있다, 그지? 와, 이거 뭐라고 했지? 소금 맛있었고. 이거 막창이야?
응.
응.
그러니까 겉이 이렇게 바삭한데 딱 씹으니까 톡 터져. 세상에. 맛집 인정, 그지? 맛집 인정. 이거 먹고 모듬 3개 더 먹자. 이런 날은 그냥 때려 먹어야 돼. 그리고 한 일주일 동안 또 열심히 살 빼고. 나 이거 먹고 싶어서 찍자고 한 거 아니야. 볶음밥 먹을 거야?
주세요, 주세요.
내가 먹고 싶어서 그런 건 아니고 볶음밥을 해야지 그림상으로 마무리해야 되잖아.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먹어봐. 원래 대창이 안 들어갔잖아. 근데 우리 넣어가지고 완전 그냥 튀겨졌어, 밥이.
탔는데요?
아니야. 너 그렇게 세상을 삐뚤게 볼래? 여러분, 대창 2개 한번 갈게요.
잘 하고 계시고 양갱이도 잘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깨발랄한 강아지들 보면 너무, 너무 부러워. 나도 한때는 양갱이한테 끌려간 적이 있었는데. 지금 회사에서 신봉선 주의보가 있어. 양갱이 때문에 신봉선이 너무 예민해서 한이가 나한테 스케줄을 연락을 안 하더라고. 악독한 연기자가 된 것 같아가지고 미안하네. 고생 많긴 하지. 근데
언니.
오, 고맙다.
저희는 이제
고생이 많다, 보경아. 술 취한 건 아니야. 3분의 1병 따위로 취하지 않아. 미안해.
안 그랬어요.
너무 힘들었어.
아.